박근혜 당선인이 김용준 총리 후보의 사퇴 이후 국회 인사청문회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. 박 당선인은 어제 새누리당 경남 지역구 의원과의 오찬 자리에서 현재 인사청문 제도는 처음부터 후보자를 지리멸렬시킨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청문회를 통과하더라도 그분이 국민적 신뢰나 존경을 받을 수 있겠느냐고 말했습니다. 박 당선인은 그러면서 신상검증은 비공개로 진행해야 한다는 입장을 나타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한편 박 당선인은 이르면 오늘 대통령 비서실장과 대변인 인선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천지TV 김미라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